날마다 함께하는 매일 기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데도 아직까지 부모님들이 교회에 나오지 아니하시고 남편도 교회에 나오지 아니하시고 또한 남편 되시는 분들이 술, 담배를 끊지 못해서 주님 앞에 매달려 부르짖어 기도하는 가운데 있으니 온 가정이 주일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할렐루야 감사 찬송 끊어지지 아니하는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그들의 마음문이 활짝 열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이 마음 마음에 심어지게 하시고 그 복음의 역사가 꽃이 피워지게 하시고 사랑의 꽃, 행복의 꽃이 되게 하시며 축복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옵시사. 가정이 먼저 전도의 열매가 되기를 원합니다. 가정이 먼저 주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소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직까지 가정이 복음화가 되지 못한 우리의 가정들 주님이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로 돌아와 오늘을 간증하면서 행복을 만들어가는 복음의 생명력 있는 가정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